독수공방 8년째 외롭게 죽은 이 소녀 원통하옵니다. 소녀의 한을 풀어주시옵소서.
내 다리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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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다리 길잖아.
가지 가라.
반만 잘라줘. 내 다리 내놔.
가지 가. 가지 가.
내 다리 내놔.
억울한 중생들이여, 내가 왔도다. 너희들의 원통함을 내가 다 풀어주리라! 풀어주리라!
어이, 어이, 뭐야.
내가 8년 동안 품었던 한이 싹 달아났어.
너무 진짜 이런 말 하기 그렇지만 너무 억울해 보이는 <laughs> 신동방동 장신, 처녀귀신.
만사해결 당신에게 물어봐.
에게 물어봐. 내 기타 내놔. 내 기타 내놔. 내 기타 내놓으라고. 내 기타 내놔. 1, 2, 3, 4. 궁금하면 물어보살. 무엇이든 물어보살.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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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내 다리 내 다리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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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놔.
내가 아직도 선녀로 보이고. 자, 무엇이든 물어보살. 오늘은 더위를 시원하게 날려버리다 못해 간담을 서늘하게 만들 납량 특집으로 인사드립니다. 특별 게스트 이사배 씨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사배입니다.
어, 왔니?
나 깜짝 놀랐어요. 진짜 죽은 사람 같아요.
저는 오늘 예, 진짜 처녀 귀신, 동자는 강식.
예.
네.
강씨, 아.
사배 씨는 뭐예요?
저는 오늘 백발 마녀입니다.
백발마녀.
네.
백발마녀, 멋지네요. 예. 감사합니다. 이게 사실은 우리가 이 퀄리티가 확 다르지 않습니까?
분장 퀄리티가 예.
그러니까 제작비를 안 쓰기 위해서 이쪽에 전문가를 모셔서.
예.
부탁드립니다.
그래요. 예.
출장 나왔습니다.
분만 한 100개 되겠다.
아우, 네, 100개 될 것 같아요.
야, 정말 한 많아 보인다. <laughs> 어?
씻어도 괜찮나요?
와, 형 거울 보고 놀라지 마.
와.
요즘 유난히 잘생겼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요.
됐습니다.
어유, 감사합니다. 와, 진짜 죽어있는 사람 같네.
그러니까요.
장난 아니에요, 진짜로.
너무 잘
예.
퀄리티가 진짜 거의 뭐 영화 지금
어울려요.
진짜로.
아유,
예.
나오는 것처럼 아주
아닙니다.
뚝딱뚝딱 하시더라고요. 예.
대단해요, 진짜로.
네.
오늘 출연자 근황은 공교롭게도 납량 특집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근황이에요. 지난번에 그 돌아가신 아버지가 이승에 한이 있는지 자꾸 꿈에 나온다는 분 기억나시죠?
나왔었죠, 나왔었죠. 예.
원래 그 친구 꿈에 아버지가 늘 슬픈 모습으로 나오셨는데 우리랑 상담하고 나서 더 이상 꿈에 안 오신다고.
네.
아, 진짜로요?
네.
아, 정말요?
야, 진짜 우리 대박 프로그램 아니에요? 예.
하여튼 뭐 이제 아버지 맘 편히 정말 좋은 곳에서 쉬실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맘 편히 가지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예. 예, 걱정하지 마세요. 그럼 오늘 사배 씨와 함께 고민
네.
네.
상담 시작해야죠.
네.
첫 번째 손님 들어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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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밤 너희 집에서 콩콩 뛰는 소리가 들린다면 내가 너희 머리맡에서 콩콩 뛰는 소리일 거야. 어머, 인사 좀 해야 되겠다. 어휴, 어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안녕하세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안녕하세요.
어서 들어와. 일단 반가워. 일단 반가워.
어휴.
반가워.
어휴.
<laughs> 반가워. 그래.
이름.
저 이현빈이요. 올해 17살이요.
너는?
전 백지원이에요.
백지원, 고등학생.
3학년이에요.
아, 누나야?
네.
친누나는 아니고.
남매 같은데?
닮았는데?
처음 보는.
아,
처음 보는.
얘네 사연이 또 공통점이 있구나.
네.
무슨 사연이야?
저희가 꿈에서 귀신이 나오는 고민 때문에 오게 됐어요.
키 크는 꿈인데.
네.
아, 진짜요?
어느 순간 안 크죠. 키가 어느 순간 안 크죠. 귀신 나오고 낭떠러지 떨어지면 키 크는 꿈이래, 원래. 어. 지원이는 어떤 귀신 나와?
저는 이제 6학년 때부터 자기 전에 자려고 누우면 이제 구두 소리가 막 들리는 거예요. 이제 구두 소리가 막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막 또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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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각. 네.
그래서요?
무서워서 이제 인기척도 막 느껴지고 누가 막 쳐다보고 있는 것 같고. 그때부터 가위가 심하게 눌리기 시작을 했어요.
가위가?
그래서 언제는 자고 있는데 갑자기 몸이 안 움직이면서 그 머리 긴 처녀 귀신이 이제 죽어 죽어라고 하면서 제 목을 이렇게 누르는 거죠. 이제 그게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제가 언제 물어봤어요. 너 왜 나한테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너가 날 느낄 수 있어서 너 꿈에서 나와가지고 내가 괴롭히는 거라고.
평소에 몇 시간 자니?
아, 저는 고3이라서 새벽 3시?
그치.
4시?
몇 시에 일어나 그래서?
7시. 7시.
잠을 더 자. 잠을 더 자. 잠이 모자라서 자꾸 헛게 보이거든?
아.
잠을 좀 푹 자고 가. 가.
네.
주로 어떤 귀신 나오는데?
들어가.
지원이는 어떤 귀신 나와?
저는 이제 여자 귀신인데 이제 5대5 가르마로 이렇게, 5대5 가르마로 이렇게.
집에 형제 자매가 있어?
네, 동생 있어요.
여동생?
네.
걔야.
<laughs>
걔가 누르는 거야, 너 지금.
언니만 좋은 거 해준다고? 질투나서.
야, 현비 너는 진짜 귀신 본 거 같다, 얘가.
네, 저 진짜 봤어요.
너는 지금 표정이 지금 놀라 있어, 너는 살짝.
넌 얼굴이 놀라인데 기본적으로.
아, 그래요? 아니,
놀라 있어, 너는. 얘기해봐. 너는 뭐 어떤 게 나오는데?
제가 중학교 3학년 때 처음 눌렸거든요. 그때 이제 네, 그 전에는 그냥 몸만 안 움직이는 정도로 자주 눌렸었는데 그 새벽에 축구 보다가 너무 졸려가지고 끄고 이렇게 잤는데 이렇게 옆으로 소파에 누워서 자잖아요.
가위. 응.
그 회색 발? 이게 이렇게 눈앞으로 이렇게 걸어서 가더라고요.
응.
그때 이제 처음 눌리고 그 다음부터 이제 주기적으로 많이 봤죠. 귀신을 가위 눌릴 때마다.
음.
가장 기억에 남는 게 그 저희 엄마 아시는 분 중에 이렇게 사주 봐주시는 분이 있어요.
음.
근데 그분이 저희 엄마 기가 허하시다고 그 달마도를 이렇게 해서 복도에 걸어놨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그때도 축구 보고 자느라 이렇게 소파에 누워 있었는데 현관문을 닫고 잤거든요. 근데 그게 좀 열려 있었어요. 그러더니 약간 이렇게 형체라 그래야 되나? 그것만 이렇게 보이는 사람이 이렇게 올라다가 계속 이렇게 돌아갔다 올라다가 이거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다시 가.
달마도 때문에. 네 생각엔 그렇지.
그런 것 같아요. 네, 제 생각에는.
문이 꽉 안 닫잖아?
바람에 살짝 음.
들렀다가 열려 다시. 소리가 비비빅 소리가 확실히 나고 나서 그때까지 닫아야 이게 완전히 닫힌 건데 그 소리가 나기 전까지 닫았다가 다시 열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
아. 어.
네. 네, 그거는 아니고요. 그 가족이 없는 귀신들 있잖아요. 자기 제사밥을 차려주실 수가 없는 귀신들이 밥 얻어먹으려고 오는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내가 볼 때는 너 운동 많이 하니?
네, 되게 많이 해요.
많이 해?
네.
내가 볼 때 조금 더 해가지고 아예 기절을 해. 그냥 어?
아, 맞아. 너무 피곤하면 잠도 기억이 안 나.
너무 피곤해서 그냥 머리 대면 그냥 잠
아, 근데 그게 그렇게 잔 적이 많거든요. 그 제가 얼마 전에도 눌렸어요. 푹 자다가.
자다가.
이게
자다가.
그 제가 새벽 막 3, 4시에 들어와가지고 진짜 쓰러지면 바로 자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고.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고. 새벽 3, 4시까지 네가 몸을 피곤하게 있고 이러다 보니까 자꾸 그런 애들이 보이는 거야.
맞아.
그리고 너도 잠을 4시간밖에 안 잔다, 평소에. 어?
네.
역시 내 근육이 지금 굉장히 지쳐있고 이럴 때 그런 일들이 생긴단 말이지. 그런 게
근데 저는 동생도 가끔 제가 가위 눌릴 때 발바닥 이렇게 막 걸어가는 소리를 들었다 이렇게 많이 얘기를 했었어요.
이거 봐봐. 나 아빠 퇴근 소리일 거야. 이거 내가 왜냐면
자, 중요한 거는 내가 보니까 지금 꿈에 나온다는 얘기 아니야. 이제 근데 꿈에 나온다는 얘기는 뭐냐면 니네가 자꾸 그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온다.
TV에서 어떤 드라마에 아주 굉장히 몰입해서 봐. 만약 여주인공이 이사배야. 그러면 여주인공 계속 몰입하다 그냥 잠이 들어. 꿈에 나와.
맞아, 맞아.
나와, 진짜.
그런 것처럼 니들이 자꾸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하다 보니까 자꾸 계속 꿈에 나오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리고 중요한 게 보살에서 이상 형상에 대해서는 우리가 특별하게 솔루션을 제공할 수가 없어. 왜냐면 기이현상 아니야, 그거.
그냥
그래서 너 우리 엄마한테 가. 그러면 여주에 가.
제발
여주에 그거밖에 없어. 그잖아.
제발 저기 잘 먹고 학교 생활 열심히 하고 잘 먹고 잘 자기 바란다.
잘 주무시기를. 네. 야.
니네 귀신 본다고 했으니까 이거 하나씩 가져가.
아,
목에 차.
감사합니다. 마늘이에요?
목에 차. 가서 엄마한테 요리하라고 주지 말고 오늘 저녁에 이거 머리맡에 두고 자.
그래. 그 머리맡에 두고 자면 되지 않아.
야, 하나하나씩 다 한 거야. 이씨. 빨리 해, 차.
아유, 향수가 필요 없네.
냄새 맡지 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응원할게.
파이팅!
응원할게, 알았지? 파이팅! 어후, 어후. 아야, 아씨, 아, 나 저 진짜 놀랐어요. 나 저거 놀랐어. 나 저거 놀랐어. 아, 미안해.
나는 나 아까 여기 뒤에 봤잖아.
알았어, 나 이거는 놀랐어.
억울하다, 억울해. 내 고민 좀, 내 고민 좀 풀어줘.
얘 많이 억울한데?
몰라요. <laughs>
야.